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들어, 돌아온 영상인데요. 오늘 제가 이번에는 방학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제 영상을 앞으로 유튜브 활동을 되게 잘 많이 많이 자주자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못했냐면 아무래도 이제 시험 공부도 했었고 좀 많이 바빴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못 올렸었는데 네, 정말 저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정말 정말 네, 죄송하고요. 앞으로 영상 많이 올릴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감사하고, 일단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매니큐어는 그거예요. 어, 그 이니스프리에 그 매니큐어가 있는데 이거 깜빡하고 안 놨어요. 어, 일단은 오늘 시내후기 영상 올릴 거예요. 제가 오늘 잠깐 그, 그 뭐지? 홍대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로즈샵이나 다이소나 그런 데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이렇게 몇 개 정도만 사왔어요. 소소하게. 그 한번 지금부터 보시러 가시죠. 첫 번째는 에뛰드하우스의 디어달리 워터젤 틴트팩 이 호 오렌지 레드 색상입니다. 이거는 틴트팩이라서 제가 아까 이거 사용해서 좀 지저분, 지저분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아까 제가 테스트 발랐는데 잘 안 지워지네요. 이렇게 하고 좀 이따 제가 끝날 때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토니모리의 립톤 게지 틴트 사 호 레드 핫 색상인데요. 이건 제가 지금 한 네 통째 쓰고 있어요. 진짜 많이 썼죠. 제가 그만큼 이 색을 너무 좋아하는데요. 오렌지 색상이랑 진짜 레드 색상이 섞여진 딱 그 중간 느낌 너무 좋아요. 이런 색상이고요. <clears throat> 이건 팔천 원인데, 아, 그리고 이거는 구천 원, 이건 팔천 원인데 이게 구 점 육 그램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몇 그램인지는 안 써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구 점 육 그램인데 팔천 원이면 정말 정말 네 되게 괜찮은 거예요. 그 다음은 섀도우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에뛰드하우스의 룩 앳 마이 아이즈 이백 년대 초코가게. 저는 이렇게 펄이 없는 음영 섀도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걸 한번 사봤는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laughs> 다시. 네, 이런 색상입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잠깐, 네, 누가 잠깐 불러가지고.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에는 이게 그 그거랑 약간 비슷해요. 그 아리따움의 그 모노 아이 즉상이 어떤 그거랑 되게 비슷한데 뭐 그게 몇 호인지 그게 뭔지 몰라가지고 못 말해드리겠네요. 이거는 어, 에뛰드하우스의 원 백이 펜슬인데요. 팔 호입니다. 이렇게 하얀 색깔. 이 눈 밑에다 발라주면 되게 시원시원해 보이고 눈이 더 확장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사볼까요? 이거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이고 이거는 제가 사고 나서 바로 샀어요. 제가 이거를 바로 이렇게 해봤는데 너무 조-, 좋아요. 이게 어, 에뛰드하우스의 플레이, 플레이 원오원 스틱 육 호인데요. 밑에 부분은 진한 이런 색이고 이 부분은 뭐 코나 그런 쉐딩할 때 이런 색. 그 다음은 이 제품인데요. 이거는 다이소의 오백 원, 오백 원인 이제 뷰러예요. 제가 그 천 원짜리 뷰러가 있는데 이거 이 천 원짜리인데 어, 이거는 좀 많이 아파요. 그리고 이게 그 고무가 그 접착제로 제가 붙인 거거든요. 이게 빠져가지고 이거 제가 쓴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이게 벌써 이렇게 빠졌어요. 제가 그리고 자주 사용한 것도 아닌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너무 아픈데 이건 아프지도 않고 컬링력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한번 진짜 안 써본 분들은 그냥 속는 셈 치고도 한번 그냥 오백 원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거는 이 토니모리 립톤 겟 살 때 하나 주셨어요. 아, 두 개 주셨어요. 아, 뭐 제가 에뛰드를 되게 많이 샀죠. 하나, 둘, 세 개나 샀는데, 아, 하나, 둘, 셋, 네 개나 샀는데, 네 개나 샀네요. 그래서 에뛰드하우스 그 헬프 마이 핑커 유브이 다이아몬드 탑코트. 탑코트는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요. 매니큐어를 바르기, 매니큐어를 바르기 전에 한번 발라주면, 어, 더 지속력이 올라가지고 더 뭔가 진짜 약간 물의 느낌? 되게 투명? 투명? 그냥 이렇게 매니큐어만 바르고 이거 바르고 바른 게 차이가 확실히 나서 네, 너무 이거 추천드려요. 이거 제가 한번 샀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가격 대비해. 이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아, 음, 이거는 가격 삼천오백 원. 이건 팔천 원, 오백 원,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고 육천 원, 얼마지? 만 원 안에 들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이거 육천 원. 이거는 브라이트닝 미백 가능성 화장품입니다. 아, 화장품인데 이 팩이에요. 그 올리브영에서 샀, 올리브영에서 샀고요. 어, 이게 미백 가능성, 이게 바름, 이걸 바르면, 아니, 이거를 이제 하면 되게 피부 톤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옛날에 진짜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너무 이거 말고 다른 좋은 신제품 애들이 팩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애들을 이제 썼는데 오랜만에 이걸 또 사 보니까 뭔가 옛날 생각도 나기도 하고 제가 정말 좋아했던 애거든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한번 꼭 한번 사서 한번 해보세요. 이거 지금 세일하고 있거든요. 이천 원인가 삼천 원인데 천 원으로 지금 세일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빨리 가서 한번 구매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게 다 마른 것 같은데 이렇게 팩이에요. 오렌지 색상. 그렇게 막 진하지도 않은 그냥 무난하게 이거 틴트 바르기 전에 이거 바르시고 다른 틴트 바르면 아무래도 지속력이 더 오래 갈 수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제 시내 후기였고요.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해주세요.